러시아 땅의 일부가 우리나라 땅이 될 수도. 오늘 이 시간에는 이러한 제목으로 한번 우리나라가 영유권을 주장할 수 있고 우리나라 고토를 회복할 수 있는 지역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이 러시아는 알래스카를 미국의 1867년에 당시 미화 72만 달러, 그러니까 16억 7천 불, 지금 한화로 따지면 약 2조 원에 해당하는 돈에 알래스카를 미국에 팔았습니다. 당시에는 이 지역은 얼음이 어는 쓸데없는 그런 땅으로 인식되었으나 여기는 석유가 많이 매장되어 있고 또한 양질의 철도 많이 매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치로 약 한화 10조 7,700억에 이 지역을 팔았는데, 이 지역에서 미국은 많은 자원을 채굴을 하고 있고 군사적, 정치적 또는 지리적인 입지가 아주 많은 가치를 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Now, Hong Kong people will rule Hong Kong.
终于实现了香港回归中国。
홍콩은 1842년 아편전쟁에 패한 청나라가 대영 제국에 할양하면서 영국의 통치가 시작됐습니다. 영국과 중국은 줄다리기 협상 끝에 1984년 50년 동안 중국이 홍콩의 사법금융제도 등을 유지한다는 이른바 일국양제를 조건으로 반환에 합의했습니다. 1557년 명나라로부터 마카오를 조차한 포르투갈은 330년 뒤 정식 식민지로 편입해 통치해왔습니다. 2년 전 홍콩을 돌려받은 데 이어 마카오까지 품에 안은 중국은 이제 타이완까지 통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인민해방군이 드디어 마카오 땅을 밟았습니다. 마카오는 이제 명실상부한 중국의 땅이 됐습니다.
이 청나라 시대 아편전쟁으로 인해서 청나라가 패배하면서 홍콩을 난징조약으로 인해서 1842년에 귀환 조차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97년 7월 1일 반환받게 되고, 마카오는 1557년 포르투갈에게 사용권을 주고 있다가 나중에 협약으로서 1986년도에 반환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여러가지 국제 정세를 살펴볼 때 우리나라도 많은 우리나라 고토를 한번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고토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중국 동북부에 있는 삼성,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간도지방입니다. 북간도, 남간도를 합해서 전부 간도지방이라고 하는데, 중국 전역에 우리나라 민족이 한민족이 약 176만 3천 명이 살고 있다고 하는데 이 소수민족 중 4위에 해당합니다. 흔히 길림성, 흑룡강성, 요령성 등 동북 삼성에 이제 주로 조선족, 연변 자치주로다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길림성에는 104만 명, 흑룡강성에는 43만 명, 그리고 요령성에는 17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그 밖에 내몽고 자치주 등 산동, 광동 지방에도 많이 살아서 우리나라 민족이 거주를 하고 있는데, 이 동북 삼성에는 우리나라와 연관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고구려 주몽시대 때 이 지역이 간도지방은 사실 일제시대 때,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까지 우리나라 고토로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 옛날에 우리나라의 고토이기도 합니다. 고구려 시대 때 실제 주몽이 이 지역을 전부 지배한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우리나라 영토에 있으면서 지금 소련으로 편입된 그 녹둔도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녹둔도는 두만강 하구의 작은 섬입니다. 이 신중동 여지승람에 1530년에 지은 함경도 지도에 우리나라 땅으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녹둔강을 중심으로 둘레가 약 8km 섬인데 이 지역은 현재 소련이 실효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강에서는 연어, 붕어, 황어, 숭어 등 많이 잡히고 조선과 러시아가 수호조약을 맺은 후에 몇 차례 이제 녹둔도 반환을 요청했으나 아직까지 녹둔도는 반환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데, 만일 러시아가 전쟁에서 패하면은 소련은 전에 미국한테 그 영토를 일부 팔았던 것처럼 판매할 가능성이 있는 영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란츠 요세프 제도인데 여기 핀란드와 러시아 이 북쪽 해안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인데 이 지역은 약 140만 평방킬로미터로다가 그 수심이 200m에서 400m 이렇게 깊지 않은 바다입니다. 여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빙토로다가 얼어 있는데 동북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일부는 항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할린입니다. 사할린은 지금 이제 소련 영토이지만은 소련이 만일 전쟁에서 패한다거나 혹은 우리나라의 사할린을 할양하는 방식을 검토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사할린은 예전에 이제 우리 민족이 많이 살아서 지금도 한국인이 약 10%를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할린은 일본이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는데 현재 소련이 실효 지배했고 소련의 영토로 이렇게 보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사할린은 한인 1세와 후손 등이 약 4만 3천 명이 살고 있고 귀환을 바라고 있고 지금 한국에 들어와 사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쿠릴 열도입니다. 이 쿠릴 열도는 원래 이제 일본과 소련이 전쟁 전에는 일본이 이제 차지하고 있었는데 전쟁이 진 후로다가 소련이 현재 이곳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남쿠릴 열도 일부는 일본이 실효 지배를 했었으나 현재 소련이 이 지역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쿠릴 열도를 소련한테 반환하라고 일본이 많이 요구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석유나 금, 황금 등 지하자원이 풍부히 매장되어 있고, 또 지정학적으로다가 여기는 이 쿠릴 열도는 전략적 군사적 요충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 캄차카 반도를 소련이 할양하죠. 이 캄차카 반도는 많은 지역이 얼고 있고 얼어 있는 지역으로다가 사실상 사용이 일부만 가능한 지역이고 화산이 120여 개 되고 현재 활화산도 22개나 있습니다. 해안선에는 청어나 대구, 연어, 송어, 왕게 등이 많이 잡히고 러시아 총 어획량의 약 10%를 차지하는 지역이다 합니다. 이 지역엔 석유, 석탄, 금이 매장되어 있는데 이 지역을 소련이 우리나라에 활량 팔 수 있는 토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가 개발 가능한 영토 지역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안영복 해산입니다. 안영복 해산은 독도와 울릉도 사이에 있는데 여기에 이제 안영복 해산은 이 바닷속에 이 산이 높이 솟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앞으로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해서 기득권을 가지고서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울진 왕돌초 해안입니다. 이 지역도 바다를 메꿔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 후포리 후포항 동쪽에 23km 떨어진 지역인데 여의도 약 2배 면적입니다. 깊은 곳이 50여 m에 이르고 그래서 얕은 해안입니다. 그리고 마라도입니다. 마라도는 우리나라 최남단 섬인데 여기다 이제 비행장도 건설하고 해서 우리나라가 국방에 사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라도에서 약 149, 276km 오면 이어도가 있는데 이제 실효 지배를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데 중국에서도 이제 가끔 여기에 이제 그 욕심을 드러내고 있는 섬이기도 합니다. 여기를 이어도를 지금 해양기지화하고 있는데 이 이어도가 깊이가 얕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기를 육지화할 수 있고 이렇게 개발을 하면 나중에 해양 주권을 우리나라가 누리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해양 주권은 그전에는 대륙분의 형상에 따라서 그 지형에 따라서 그 지역을 어느 나라에 속한 지역인지 판단을 했는데 지금은 2012년 4월 국제해양재판소에서 영토 분쟁이 있을 때 그것을 각 나라의 중간 지점으로 경계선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7광구가 이제 개발이 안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7광구가 일본 쪽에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토 분쟁에서 우리나라가 유리하기 위해서 이어도도 개발을 하고 마라도도 개발을 하고 안영복 해산이라든가 이런 왕돌초 해산이라든가 이런 것을 개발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청운 선생님의 부동산 천기누설, 청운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봐요.